언니를 처음 만난 게 노래방 화장실에서.
교통사고가 처음으로 정말 크게 난 거야.
음.
필리핀 사람들이 막 이제 하나씩 꺼내줬어.
<laughs> 음.
인사하러 갔는데 숙연이가 그때 하얀색 원피스 눈이 부시게 그냥 하얀색.
나는 어땠는데?
음.
갑자기 서운해지네?
한잔 해봐.
그래, 야, 계속해봐.
한창 때 세 분 모여서 술 드시면 얼마나 드셨어요?
우리 얼마나 마셨지?
술은 우리가 막 많이 마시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음.
한 두세 병 정도.
1인당 두세 병이면 세 병이면 아홉 병 정도.
1인당.
아니, 그러니까 뭐, 그 당시엔 또 젊었고.
그때 그때 따라. 또 그때. 예.
너 요즘은 어떠니?
언니 나는 요즘도 한 컨디션 좋은 날은 두 병 반. 주변에 또 다 술 마시는 사람들 뿐이에요.
원래 그래.
예, 그러니까 비 와서 한 잔 먹자.
술꾼 옆엔 술꾼들이지 뭐.
날이 너무 좋아서 한 잔 먹자. 기분 꿀꿀하다 한 잔 먹자. 오늘 신랑 없다고 한 잔 먹자. 이렇게 매일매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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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럴까 살이 안 되겠다.
힘들지? 어.
극단의 조치를 하면 맞아요. 바디 프로필 한번 찍자. 다이어트 다이어트.
그래서
4개월을.
4개월밖에 안 했는데 그 몸이 됐어?
예, 4개월 아니요.
안 먹었어?
탄단지 그거 하라 하잖아요. 도시락 같은 거 시키고 술은 한 일주일에 한 번 먹고.
어, 그래, 그래.
안 먹진 않고.
어, 먹으면서.
응. 그리고 지금 이 나이에 언니 그렇게 무리하게 하면 면역력 떨어지면 병 오거든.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응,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근육 있잖아.
어,
이걸 내는 게 아니라 슬림해 보이는 정도로만 하니까.
어, 아, 어, 어, 어.
그 4개월을 식단하면서 운동 하루 2시간, 필라테스 1시간, PT 1시간, 2시간 하고 8kg 뺐나?
음, 음, 음. 어,
언니 해서 이번 여름에 같이 바디 프로필 찍어요.
한번 해보세요. 그래 빼가지고 바디 프로필 딱 한번 찍고 이제 찍은 기념으로 제주도 여행 가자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동네 아들하고 놀러 가가지고 오늘날까지 운동 한 10번도 안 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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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6kg가 또 쪘어요. <laughs> 이거 어머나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욕심이 나는 거야.
음. 오!
한번
야, 너무 섹스하잖아?
어? 그 이만기 선생님? 이만기
몰라요. 우리 신랑 이거 하는지 몰라요.
너 방송은 나갔을 거 아니야?
방송 나갔는데 별로 관심 없어요.
원래 부부끼리.
너희 신랑은 관심 없냐, 너한테?
예. 언니 이 나이에 무슨 둘이 관심 있으면 힘들어요.
아유, 맞아, 맞아.
<laughs> 생사만 확인되면 돼요.
나는 너랑 그 바탕가스 그 다이빙하러 갔을 때, 야, 우리가 도착해가지고 새벽까지 술 마시지 않았니? 술을 마시고,
술 빠지면 얘기가 안 돼.
어쨌건 새벽까지 술을 마시고, 그리고 잠수를 하는데, 야, 내려갔는데 거기 바탕가스 그 바닷가에는 물이 뽀글뽀글뽀글뽀글 막
올라온다 했어.
음, 음.
올라오는데 갑자기 공포심이 느끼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 기본으로 배우는 거 있잖아. 이거 이거 올라가자고.
언니 처음에 우리 마닐라 필리핀 갔을 때 들어갔을 때는 횟집이 없었잖아. 나는 회를 엄청 좋아하는데 회가 먹고 싶은데.
어.
근데 바탕가스 가서 들어갔더니 물고기들이 막 몰려오잖아. 피딩하면 머릿속에 그 생각, 저거 하나 잡아 먹고 싶다.
음.
<laughs> 저거 가서 회쳐 먹고 싶다 진짜.
어, 그래.
언니 우리 옛날에 보라카이 놀러 갔던 기억나요?
당연히 나지.
보라카이 트럭 뒤에 타고 <laughs> 트럭 뒤에 타고 숙소 들어.
야,
그리고 그 좋은 보라카이 가가지고 해변가 만나고 호텔에 앉아 술만 먹고. <laughs> 나는 그 생각하면
아니 근데 이미 우리는 보라카이를 너무 많이 다녔기
맞아.
나 언니 그때 처음 갔어요.
때문에. 어, 진짜? <laughs> 진짜?
어, 내가 그 보라카이라고는 처음 가봤어.
나는 보라카이를 정말 한 6, 70번은 다녔기 때문에 난 가면은 술 마시러 가는 거야.
음.
그래서 아침 새벽에 한 7시, 8시부터 바닷가에 탁 앉아가지고 소주 마시고.
어,
네가 나한테 엮여가지고 세상에 이놈의 술은 아이고 정신 차리자.
난 처음. 그래서 우리가 이 빵하에 올랐을 수도 있어. 홍진희 있지, <laughs> 저 이만기 마누라 있지. 우리 신랑이 니 필리핀에서 내 술만 마시고 돌아다녔나?
아,
<laughs> 전부 다 술집에서 니 봤다서 그래. 어디서 내 봤다대? 저가 내 술을 한 잔 사줘봤나?
그러니까 너희 신랑이 나 미워했을 수도 있겠다.
어? 뭐 때문에? 미워 언니를 왜 미워해요?
아니 같이 어울려서 술.
그러지 않았을 거야.
그런 건 아니야.
그러니까 그 알라방에 연예인들 와이프가 몇 명 살았어. 근데 나는 이제 그 사람들은 잘 모르고
응.
음.
지금 연예인 스키랑 만나요. <laughs> 좋아한다. <laughs> 스키 좋아.
아, 언니. 아, 그럼.
아유 뭔 소리래요 언니.
아유, 아유.
발을 좀 넓히세요. 어떻게 연예인이 내밖에 없노? <laughs> 내가 좀 더 커야 되겠어.
언니도 또 며칠 뒤 맛있는 거 있는데.
근데 여기서 성격 이상한 사람 나만 빼놓고 너도 좋고 다 좋았지.
언니도 좋아요.
아유, 또 뭐해 그래 또.
아니야, 지금 이 얘기 듣고 싶어서 내가
아유.
어.
했는데 너무 한 박자 쉬고 나온 거야.
어.
<laughs> 바로 이렇게 아 언니 뭐야 이럴 줄 알았더니.
요새 언니 호흡이 딸려. <laughs> 바로바로 안 돼.
언니가 좀 낯을 가려서 그렇지.
어.
아, 내가 원래 사람 낯가리니?
언니 처음에는 한 벼슬 안 주지.
응.
언니 저한테도 그러셨어요.
그리고 어.
아, 그래?
다른 사람이 쉽게 언니한테 다가갈 수도 없어. 저 외모에 누가 어, 응, 응,
좀 각오를 해야 돼. 바른 소리 들을 각오를. 난 근데 언니랑 친해진 게 그래서 친해졌어.
파란
어, 그러니까 팩폭 좀 듣고,
응, 응, 응. 그러니까 내가 막 힘들어할 때 그 상대방이 나한테 왜 내가 그 사람을 힘들어하는지를 몰랐었는데 언니가 그때 그 이유를 막 설명해주면서 때리치라고 신문사 때리치라고.
응, 응.
아, 그랬을 때, 아, 그래, 그런 거구나.
그런 그냥 듣기 좋은 소리만 해줄 거면 그거는 진정한 관계가 아니라고 본다 나도.
어, 어.
이 나이 되니까 막 굳이 억지로 아닌 걸 가르쳐가면서 볼 이유도 없고, 예.
그렇죠. 굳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나이 들면서 생긴 그게 그거 같아.
어, 어.
젊을 때는 우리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았잖아.
음.
같이 어울리는 사람이 많고 그랬는데 세월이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
뭘 봐라. 세월이 중요한 게 아니더라, 언니.
아무리 오래됐어도 아닌 사람은 그냥 아, 내가 너무 힘들고 피곤하다.
음, 음,
그러면은 나만 힘들고 피곤한 게 아니라 그 상대도 내가 힘들고 피곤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냥 맞는 사람이랑 만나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요즘은 우리 나이 되니까 다 그런 생각을, 예, 다른 사람들도.
음. 그지? 딴 사람들도 그런 거지.
근데 언니가 좀 매몰차기는 해.
응,
내가 너한테 매몰차게 한 적 있니?
응,
네가 잘못한 게 그 부분에서 뭐고 그 상대방이 잘못한 거 뭐고 정확하게 엄청 정확하게. 그래서 난 그다음부터 무슨 일 있으면 언니한테 가서 물어봤지.
무당이잖아요.
무당이야.
진짜.
응. 마시다 보면 이제 그분이 오셔.
음, 음.
그럼 내가 또 볼 수도.
그건 아니야.
언니가 나쁘면 남아있지도 않아요.
아우, 숙희는 말도 잘해 저렇게.
어머, 언니.
아우, 나보다 더 유명해져.
그러니까 정말, 진짜, 아이고.
추억이 너무 많다. 나는 어지간 한 5년 정도 있었잖아. 5년 정도 있으면서 물론 이제 안 좋았던 기억도 있어.
음,
알잖아. 막 연예인이 갔다고 해서 안 좋았던 소문들도 되게 많고 그래가지고 좀 견디기 힘들고 했는데 그나마 내가 숙희도 만나고 피오나 만나고 이러면서 굉장히 위로 많이 받고 굉장히 많이 행복했지.
음, 음.
추억이 너무 많지.
우리도 행복했어요. 언니 만나서.
맞아.
어,
고마워.
지금 또
그 말 듣고 싶었죠?
지금도 행복하네.
아, 진짜 언니, 그 타국에서 나는 이제 그 애들 때문에 갔잖아. 막 계획하고 간 게 아니라 우리 친척이 경주에서 학원을 하시다가 이제 필리핀에 들어가신다는 거예요.
응, 응, 응.
이제 하숙집 하면서. 그래서 우리 큰애를 보내보지 않겠냐 해서 보냈다가 둘째까지 내가 하면서 내가 조카까지 케어하고 이러면서 제가 이제 대표 선수로 들어가 있었거든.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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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랬구나.
그래 있는 찰나에 노래방을 딱 갔다가 언니를 딱 본 거야. 그게 언니 너무 나한테는 큰 위안 같은 거.
아, 진짜?
누군가 나한테 이제
아는 사람 또,
어.
보호자가 생긴 느낌.
어머,
아는 사람이.
음.
내가 보호자 노릇 못하고 네가 오히려 내 보호자 노릇 했는데?
아니, 언니. 그거는 이제 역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한테 누군가가 있다는 그런 게 참 좋더라고요.
어,
왠지 조금 안심이 되고 살 수 있는 곳이구나.
음,
살만한 곳이구나. 어, 언니.
그랬구나. 아, 그때 표현 좀 해주지.
음. 내가 또 그럴 때는 그때만 해도 언니 이런 표현을 잘 못할 그럴 거예요.
음, 음, 음.
이 술이 참 사람의 인간관계를 빨리 숙성시켜주는 게 뭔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 아, 숙성.
예.
어, 어.
언니 우리가 매실을 담아도 3개월을 기다리고 술을 마시잖아요.
어우,
어? 이 술을 한잔 하면 이 인간관계가 단계를 생략하고 촉매제 역할 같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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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고 뭐, 어우, 쟤 저래.
어,
아, 촉매까지 나왔다.
너무 너무 좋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는 뭐 나 역시도 너한테 굉장히 많이 의지했어.
음.
정말로. 그러니까 네가 맛있는 거 오면은 언니 술 안주 왔어. 이러면 술.
<laughs>
그래가지고 막 집에 싸들고 와서 이렇게 같이 먹고 나도 또 얘네 집 가서 또 같이 먹고 그랬던 게 아, 나도 참 즐거움이었지.
응, 재밌었어.
즐거움이었어. 피어나도 마찬가지.
음,
피어나도 내가 너 찾았지. 내가 다 찾았어 이것들아.
음.
이것들아 이씨.
언니, 어디 흥신소, 흥신소.
<laughs> 내가 다 찾았어. 아유, 술 가져와야 돼. 어쨌건 이제 클로징을 해야 되는데 난 너무 아쉽기는 해.
음.
그래도 이제 우리끼리 재미나게 놀면 되지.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내가 클로징을 해야 되니까.
네.
저는 지금 한 몇 년 만에 너무 행복했고요. 너무 많이 웃었어요. 이 두 분 덕분에 앞으로 자주 자주 말고 1년에 한 세네 번은 좀 보자.
분기별로 봐요, 언니.
좋은 생각.
응, 응.
그래 그래. 술주정은 아니고요. <laughs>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숙희야 고마워. 피오나야 고마워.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아직 못하신 분 구독, 좋아요, 알림 받기 꼭꼭.
이야, 연예인 맞다니까. <laughs> 야, 연예인 맞아.